당신과 세계의 현재와 미래를 보는 창, 워킹바이블 TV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을 누르시면 새 영상을 쉽게 볼 수 있고 모두 무료임을 알려드립니다. 글보다 말씀묵상 퀘스트 365 마태 46강입니다. 당신의 주인은 누구입니까? 하나님인가? 재물 맘몬인가? 마태복음 6장 24절 같이 읽겠습니다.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아멘. 예, 서브라는 단어가 있죠. 섬기다. 하나님과 맘몬입니다. 세상에서 세상 사람들은 두 주인을 섬기고 있을까요? 두 주인을 섬기는 사람을 어떻게 생각할까요? 같이 한번 상고하겠습니다. 누구입니까? 로마의 시저입니다. 로마 황제 시저를 섬기는 신하가 애굽의 바로를 섬길 수 있을까요? 거의 없습니다. 만일 그것이 드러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예, 처형되겠죠. 여기 삼국시대입니다. 조조가 있고 유비가 있고 손권이 있죠. 삼국시대의 관우가 유비를 섬기면서 조조를 섬길 수 있을까요? 만에 하나 있을 수 있지만 거의 없습니다. 만약 발각된다면 처형이 되죠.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자기 주인을 끝까지 죽음으로써 섬기는 것은 미덕으로 여기고 배반하는 것을 배신자로 여기지 않습니까? 여기 삼성이 있습니다. 삼성의 직원이 주군의 텐센트의 지시대로 일할 수 있을까요? 있을 수 있지만 거의 없습니다. 만일 그것이 발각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예, 사규에 처리되겠고 법률에 의해서 사법 처리가 됩니다. 이것은 할 수 있는 능력의 문제가 아니죠. 그런 것은 비윤리적이고 법률적으로도 불법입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 크리스찬의 주인은 누구일까요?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신자는 두 주인을 섬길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두자로 시작해서 리자로 끝나는 칠음절의 경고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예, 두말하면 잔소리입니다. 세상에서도 두 주인을 섬기면 도덕적으로 비난받고 법률적인 처벌을 받습니다. 신앙이란 세상보다 같은 기준이 아니라 더 높은 기준이 적용되죠. 그런 이유가 무엇입니까? 세상은 상대적이지만 신앙은 절대적인 분이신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 주인은 헬라어 퀴리오스로서 주, 주인, 로드로 번역이 되죠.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부르는 것은 어떤 의미입니까? 나의 주인은 예수님이시고 나의 인생의 주인은 예수님이시고 나는 주님의 종입니다. 나는 오직 예수님만 섬깁니다. 라는 의미죠. 신자들의 주인은 누구라는 것입니까? 나일까요? 대한민국 대통령일까요? 하나님일까요? 하나님이시죠. 신자들의 또 다른 주인을 누구라고 하십니까? 마귀라고 합니까? 아니죠. 재물이라고 말합니다. 맘몬. 이것은 주님이 하나님의 또 다른 주인인 재물을 섬겨야 한다는 의미가 합니다. 오늘날 구약시대나 신약시대를 막론하고 신자들이 주인으로 섬기는 것이 재물 맘몬이라는 것을 계시합니다. 이것이 죄악된 인간의 본성입니다. 신자들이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중요한 요인이 무엇이라는 것을 의미합니까? <clears throat> 재물 때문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영적인 시력과 두 주인의 관계를 한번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눈은 몸의 등불이라고 그랬죠. 눈이 성하면 단순하면 온몸이 밝고 눈이 나쁘면 악하면 온몸이 어두울 것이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눈이 성한 신자는 단순한 눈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오직 하나님만 바라본다는 거죠. 그래서 눈이 성한 신자는 하나님을 주인으로 섬긴다는 거죠. 눈이 나쁜 신자, 눈이 악한 신자는 한 번에 다른 두 개를 보고 있는 신자는 재물을 섬긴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직 하나님만 섬기는 신자에게는 빛이 있고 기쁨, 소망, 은혜, 믿음이 있고 평안과 축복이 있습니다. 그러나 두 주인, 재물을 섬기는 신자에겐 염려가 있고 걱정이 있고 근심이 있고 우울이 있고 두려움이 있고 좌절이 있습니다. 참된 만족이 없습니다. 구약시대의 대표적인 신자, 구원받은 신자 아브람과 롯의 경우를 살펴보겠습니다. 아브람과 롯의 주인은 누구였습니까? 여기 아브람이 있고 롯이 있습니다. 그들은 재물을 어디에 쌓았습니까? 아브람은 하늘에 쌓았죠. 롯은 땅에 쌓았습니다. 아브라함의 눈은 단순했습니다. 비둘기 눈을 가졌죠. 그러나 롯은 눈은 나빴습니다. 악했죠. 영적인 사시입니다. 그래서 요단들 가까운 곳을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과 같다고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clears throat> 아브라함은 빛으로 가득 찼습니다. 왜냐하면 제단을 잃어버리지 않고 예배자로 살았습니다. 그런데 롯은 어둠으로 가득 찼습니다. 왜냐하면 제단을 잃어버리고 예배를 잃어버렸기 때문이죠. 여기 아브라함은 주인은 누구입니까? 아브라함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롯의 주인은 누구였습니까? 사실 하나님이 아니라 재물 맘몬이었습니다. 그래서 롯이 소돔성에 들어갔고 결국 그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리는 어리석은 신자가 되었던 것입니다.
구원받은 후 주 예수를 주인으로 섬긴 성경에 많은 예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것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누굴까요? 두 남자를 숨겨주고 있죠. 기생라합입니다. 여기 지금 성벽으로 밖으로 지금 구출해주고 있죠. 기생라합이 이제 두 정탐꾼을 만나게 됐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소문을 들었죠. 그래서 여기 두 주인의 갈림길에 서 있던 것입니다. 이제 군사가 찾아왔고 군사에게 신고하면 여리고 왕에게 상금을 받게 됩니다. 만약에 목숨을 걸고 두 정탐꾼을 숨겨주면 구원을 받을 것입니다. 그런데 결국 이것이 만약에 발각된다고 하면 자신과 그 자신의 모든 가족들은 큰 위험을 당합니다. 야고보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또 이와 같이 기생라합이 사자들을 접대하여 목숨을 걸었다는 것입니다. 다른 길로 나아갈 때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은 것이 아니냐라고 말했습니다. 이는 그래서 기생라합은 이와 같이 구원을 얻었고 또 하나님 백성들 가운데 존귀한 자가 돼서 다윗 왕의 조상 예수 그리스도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누구일까요? 예, 루디아를 지금 나타냈습니다. 자색 옷감 장사 루디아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가 바울의 증거를 듣고 있을 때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을 따르게 했습니다. 그래서 루디아와 온 집이 다 세례를 받아 구원받았죠. 그런 후에 바로 바울에게 말합니다. 만일 나를 주 믿는 자로 알거든 내 집에 들어와 유하라 하고 강권하여 머물게 하니라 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루디아의 집에서 이제 복음의 센터로서 그곳에서 섬김을 받으면서 복음을 전했다는 것입니다. 루디아는 구원을 받자마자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섬겨야 된다는 것을 인식했습니다. 그래서 자기의 집을 내어줬습니다. 바울의 모든 필요를 다 공개했다고 하는 사실이죠. 이것이 초대교회 신자들의 신앙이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것은 그분을 나의 인생의 주인으로 섬긴다는 것입니다. 그분을 섬기는 사람이 참으로 복이 있다는 것입니다. 내 너를 위하여 찬양합니다.
내 너를 위하여 몸 버려 피 흘려 내 죄를 속하여 살 길을 주었다. 너리의 몸을 주건만 너무 어찌느냐.
널 위해 몸을 주건만 너무 어쭈느냐. 아버지 보좌와 그 영광 떠나서 밤 같은 세상에 만백성 구하려 내 몸을 희생했건만 너무 하느냐. 내 몸을 희생했건만 너무 원하느냐. 한없는 용서와 참사랑 가지고 세상에 내려와 값없이 주었다. 이것이 귀중하건만 너무 어쭈느냐. 이것이 귀중하건만 너무 어쭈느냐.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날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로 시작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구원하신 주님, 만세전에 우리를 택하시고 이 믿음 가운데 거하게 하신 주님의 놀라운 경륜 심령 가운데 새겨서 날마다 한 걸음 한 걸음 믿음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세상에서도 두 주인을 섬기는 사람을 경홀히 여기고 또한 인정하지 않고 오늘도 이 땅에서도 법의 처벌을 받는데 오늘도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들 헛된 것에 마음 뺏기지 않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도록 주여 저들의 심령을 굳게 하게 하시고 주의 영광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고 하신 주의 말씀 오늘도 우리 심령 가운데 계시고 기생라합과 같이 루디아와 같이 오늘도 이 복음과 함께 그리스도를 위해서 나의 가진 모든 것들, 시간과 재물과 모든 재능과 모든 것들 주를 위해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참된 소망 가운데 주의 오심을 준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와 함께 동행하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날개 그늘 아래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오늘도 강하고 담대한 마음과 지혜의 마음과 믿음으로 승리케 하시옵소서. 감사하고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수고하셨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을 누르시면 새 영상을 쉽게 시청할 수 있습니다. 아울러 모두 무료임을 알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